안녕하세요, 핑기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친구랑 같이 어, 옷, 시내를 가려고 하는데 우선은 치킨을 먹으려고 갑니다. 제가 원래 운동화를 신고 다녔었는데 다리가 너무 아파서 실내화로 교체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따 치킨집에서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핑기니와 버블입니다. 버블이는 제 친구인데 아까 시내 간 후기를 찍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연결해서 찍는 겁니다.
네, 저희가 그 시내에서 이거 옷을 몇 벌 샀는데
이거는 제가 산 거고 이거는 제 친구 버블이가 산 거예요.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저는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한국 돈으로 이만 사백 원 정도 했고 이렇게 검은색에다가 가운데 베이비라고 적혀져 있는 이건데 요즘에 한국에서 프린팅 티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프린팅 티를 하나 사봤습니다. 뒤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앞에만 이렇게 있어서 되게 시크한 룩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바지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매장에서 그 별로 마음에 드는 바지가 없었는데 청바지가 없어가지고 그냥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요게 약간 이렇게 찢어짐이 있어서 살이 완전 조금만 보여요. 그리고 되게 숏팬츠고 밑에가 약간 말아져 있어서 이뻐요. 이거 약간 A라인, A라인 팬츠입니다. 뒤에는 이렇게 있고 이뻐요. 그러면은 우선 버블이 거 보여준 다음에 착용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는 버블이고요. 저, 저는 이 상어 티셔츠를 샀어요. 이거는 한국 돈으로 가격이 마, 만 오천팔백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거 상어 있고 그냥 뒤에는 심플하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약간 핑크색인데 지금 저희 조명이 노란색이어가지고 색감, 색감이 이상하게 나온 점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하얀색이랑 검은색 티가 많다 보니까 핑크색도 그냥 색다르게 한번 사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핑기, 제가 산 옷과 버블이가 산 옷 이렇게 차례대로 착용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
이 거리 완전 난리야. 사람들 사이는 남이야. 함께하는 매 순간이 like boom boom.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다 입어봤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베이비 티셔츠 앞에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포인트를 살렸고, 이제 바지. 네, 이렇게 해서 되게 만족스러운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 이제 버블이와 하나 더 착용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제 친구 버블이와 이 핑기니, 어, 시내후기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